여보, 오늘 뭐 먹지? 오일장 하는데 오일장 갈까?
얼짱 뭐 먹어? 얼짱이 뭐 없잖아.
우동 아니면
음,
떡볶이 만들어 먹을까? 즉석떡볶이?
떡볶이?
응. 마트에서 떡 사고 오뎅 사고
음, 음,
튀김을 오일장 가서 튀김만 사서 오자.
음.
어때? 지금 낮에 더우니까 그걸 장을 봐서 빨리 후다닥 갔다 오자.
밥 볶아 먹자.
오케이. 그래서 그거 먹고 이따 정수기 설치하고 그러고서 오후에 애들 산책 가는 걸로. 콜? 오케이. 그럼 오늘 운동 째자. 우리 콩 뭐가 그리 신나요? 어제 발톱 잘라가지고 텐자에 피자 너무 슬퍼. 콩이 너무 신나는데 지금? 엄마 헤어밴드 죽이니까 신나? 쿠롱이 대가리 어디 갔어? 여보, 배가 너무 고프니까 가서 우동 먹을까 그냥?
음.
그리고 튀김을 사서 저녁에 떡볶이 만들어 먹을까?
음. 집에 뭐가 없지?
아까 얘기했네. 오뎅, 떡,
그 두 개만 사면 되지?
식초.
아, 식초 있어요. 식초 떨어졌다. 그래, 맞아.
그냥 집에 식초가 없어서 사는 거야. 떡볶이 넣을 게 아니고.
근데 식초 다 썼다고. 오케이.
그리고 또 뭘 넣어야 맛있지 떡볶이?
떡볶이.
여름에 오일장 오는 거 아니야. 맞다. 다녀왔습니다. 사고 안 치고 잘 있었어? 엄마 장가 왔어. 세 개만 삶는 거는 여보 두 개, 나 하나?
아니, 너 하나, 나 하나, 애들 하나.
한? 오, 아빠밖에 없네. 레시피가 어떻게 되나요?
고춧가루 셋, 고추장 둘, 간장 하나, 설탕 셋, 그리고 마늘 한 스푼, 카레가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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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가루?
응.
집에 카레가루가 있었어요?
아니, 고형 카레 그냥 하나 조그마한 거 잘라서 넣었어.
<laughs>
그리고
카레가루가 이 맛의 핵심인가요? 후추.
끝! 끝! 기다릴게요. 잘랐어?
앉아. 옳지. 아, 옳지. 거기 자. 아니야?
의심하지 마. 탱자 안 돼. 아직 끓이지도 않았어. 맛있겠다. 두고 먹어도 돼. 이모가 이 정도 볶아줬으면 응? 이제 먹어! 이렇게 하고 갔어.
Yes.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 즉석 떡볶이집에 튀김을 안 팔아.
자. 왜?
몰라, 내가 간 데는 안 튀겨주던데. 나 떡볶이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돼서 몰라.
원래 떡볶이는 튀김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게 국룰 아닐까?
내가 30대 후반에서 배운 음식은 30대 중반부터 배운 음식이 라면, 튀김, 치킨, 그 다음에 떡볶이야.
음.
내 말 안 들리니?
음?
엄청 떡긴 걸로 했네.
음.
나이 먹어. 애들 산책 갔다가 그러고 쉬자. 근데 밖에 지금 비 와. 아까 우르릉 하더라.
맞아.
분명히 비 안 오는 줄 알았는데 비가 내리네.
진짜 비와 산책 가려고 그랬는데 비와.
비가 <laughs> 빗방울이 심지어 굵어.
한 바퀴만 돌고 돌아가자. 미안하다.
엄마가 그래도 보여줄래? 빗방울이. 그래도 탱자 밖에 나오니까 좋지?
많이 오는데? 잠깐만.
빗방울.
점점 굵어지는데, 여보?
한 바퀴 돌고 그냥 가자. 바로 그냥 코앞에서 그냥 30초 만에 돼. 밑에만 내려가 줄까? 물 운동이 싫대. 고양이야, 그루밍하게. 나랑 언니가 자. 형이 그런 눈으로 엄마를 쳐다봐. 잘 자. 오늘도 고생했어. 탱자도 냈네.